근데 어쩌다 트페를 pick하면은 AD인지 AP인지 물어보는 시대가 온 것인가. 진짜 mid laner로서는 조금 트페 AD 방향성은 좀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되었습니다.
아니 개수가 AD가 없는데 이게 지금 passive 하나 때문에 AP를 간다는 게 이게 말이야 방귀야. 얼른 라이엇 패치가 필요해 이거. AP를 트페를 nerf하지 말고 AD를 nerf. <laughs> 잠깐만, 파랑 좋군. 여기 확인. 한번 낚시해볼까요? 한번 짝 빨아들여봐?
보자기.
한번 짝 빨아들여봐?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하, 너무 좋아! 아니, 이 로밍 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로밍력! 아니, 진짜 무슨 또 솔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2대1을? Wow!
Double kill.
와! <laughs> 아니, 2대1 이긴다고, 분님? 아니, 무슨 2대... 아니, 무슨 2대1 이겨? 붕 쳐줘야지, 이거는. 너 근데 그거 맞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갸우트? 아니, 요네님, 뭐 제가 지읒밥으로 보이세요? 저 트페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뭐 지읒밥으로 보이세요? 그냥 그 꼬라박으시게? 호호, 참. 카드? 너
학살 중입니다.
괜찮겠어요? 내가 사라지면 괜찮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사라지면 괜찮겠어요? 그거 저기 미쳐야 되는데. 이거 한번 와줄 수 있나요? 아, 그거 먹고 싶어? 근데 이거 던지는 거 좀 받아먹고 싶은데 내가.
학살 중입니다.
그냥 무빙이 남다르잖아. 하하, 참. 하, 클래스가 남다르지. 예?
학살 중입니다.
제 무빙이 지린 건데요? <laughs> 제 무빙이 지린, Q 다, 아니 Q 다 뺐는데 이게 요네 상태라니요. 저 방금 Q랑 스킬 다 편 거 못 봤어요? <laughs> 아이 참 뭐. 아이 참 뭐 그렇게까지 뭐. 아이 참 뭐. 한잔해. 칭찬 받았잖아.
아니 이게 씹혀? 아니 이게 왜 씹히죠?
당했습니다. 1년
어? 뭔가 족방 같은데? 우와! 잠깐 족방! 아이씨! 야! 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마음을 치울걸. 아. 아니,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미안합니다. 흡혈량이 좀 넘사네. 아니, 흡혈량이 좀, 씨. 아니, 맞아, 이거 아니, 카라가 이거. 어? 아니, 이거, 아, 이거, 맘만 좀 살았는데, 까비.
전장
럽샤 나이스. 아니, <laughs> 흡혈량이 좀 당황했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예. 아, 나, 아, 좀, 아니, 나도 이렇게까지 안 죽어 <laughs> 흡혈량이 높을 줄 몰랐어. 나도 당황했어, 나도 당황했어. 아, 좀 당황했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죽어야지? 이거는 죽어야지? 아이고, 왜 나갔어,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 친구 오셨어요?
트리플
<laughs> 요네야! 뭐하냐? 무지성하면 어떡하냐, 친구야. 하하이, 참. 이 녀석 귀엽네. 이 녀석 귀여워. 난 문도가 온 줄 알았어. 뭐 탱이 온 줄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아, 저 더 밀 건데요? 트페식 운영할 건데요? 트페는 미는 걸 멈추면 안 되는데요? 그게 트페식 운영인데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깝쳐요? 뒤져요, 그러면은. <laughs> 아니, 내가 뭐 못 큰 줄 아나? 비에고상? 존나 잘 컸는데 이게 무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까운데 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위험해서. 홀짝? 홀짝? <laughs> 아, 귀여워. 우리 요네 친구. 활짝활짝 요네 칼 핥아주고 싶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귀여워. 자, 매드무비 갑니다. 대포 통제! 대포 통제! 이게 매드무비지 뭐야. 다른 게 매드무비 있겠어? 대포 통제 이게 매드무비야. <laughs> 대포 통제가 매드무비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좀 너무 빠른데? 에이씨, 버려. 따라가지 마. 뭐 어딘가에 도망쳤겠지 뭐. 어차피 죽을 녀석 그게 따라가는 거 아니야?
사 엘레스
예? 아니죠? 이거 설마, 아 그치, 어차피 죽을 녀석 따라가는 거 아니야? 트페식 운영, 킹페식 운영해야지.
어때?
트페식 운영해야지. <laughs> 근데 쟤네 왜 썰을 안 치냐? 너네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혹시? 너무 양심 없잖아.
그럴 것
아, 셉니다.
뛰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 원딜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괜찮아, 신경 쓰지 마. 트페식 운영해야 돼.
핏빛 빨간.
자, 약간 위험한데 이거 왜 약간 위험하냐? 다 없고 여기 와드긴 하지만 약간 위험. 이러면 살짝 빠져주는 거. 크으, 깔끔하잖아. 킹페식 운영.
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푸시면 한 여기까지 살려주고, 먹을 때 하나 빨카 가면서 싹 살려주면서 어그로만 싹 끌어주고 다시 한번 밀고. 위험 감지 능력이 굉장히 높아야 돼, 트페는.
전설의
나이스. 이러면 이제 그냥 밀어야 되지만
바쁘다.
약간 위험합니다. 어차피 안 죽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스리안 온기.
어차피 킹패치 운영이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어그로 끄는 거야. 이거야. 그냥 어그로 끄는 거야. 그냥 어그로 끄는 거야. 이게 킹패치 운영이야. <laughs> 그냥 트페 한번 잡겠다고 그냥 우르르르 달려온다고. 미친년스 마냥. 그때 그냥 골카 빨카 전멸로 어그로 핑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막 트페식 운영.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띵! 탕! 까비. 톡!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티리비.
위험할지도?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범위 버그입니다, 이거. 아니, 범위가 이게 아니었잖아, 여기 이거. 아니, 발 뒤꿈치 살짝 닿았는데 이거 데미지 다 맞아요? <laughs> 아이씨. 아니, 좀 억울하네, 이거는.
와, 진짜 요네는 레전드여야 되는데? 살짝 빨면 싸움 이길 것 같기도 한데 궁이 좀 빠져버렸네?
더블
우와! <laughs> 가자! <laughs> 와, 미친놈이네. 킹패식 운영 텔탑니다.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
킹패식 운영 바로 텔. 캐리. 킹패식 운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킹패식 운영. 킹패식 운영. 끝. 이게 킹패식 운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끝내잖아. 여기서 살짝 빠져주면서 억제까지 살짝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살짝 뒤에 빠져있는 거 오는 거 받아쳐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빠져있으면서 집 타면 싹 찍어주고 저기 몰렸다? 그 바로 이거 또 밀어. 또 부시는 거 그만 부시거든요. 바로 또 밀어. 정신을 못 차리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사 키리비.
피해주고 CC 평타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게 트페식 운영. <laughs> 정신을 못 차리죠.
파괴.
예, 어지럽거든요. <laughs> 골카 맞으면 찢어야지 어떡해. 야이씨, 3번 존나 눌렀는데. 피크 피크 is easy.